어, 오늘 갑자기 에, 우리 저 김희현 의원과 박, 강민숙 의원, 박호형 의원 셋이서 어, 우리 일도이동의 통합 관련해서 어, 조금 유감스러운 표명과 함께 또 어, 두 분 의원의 아름다운 경선을 위하고 또 저는 예, 사선 출마를 예, 접는다는 보도자료를 냈었습니다마는 공식적으로 주말인 경우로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예, 불출마 선언을 예, 하고자 합니다. 제주 미래와 민주당 승리를 위한 불쏘시개가 되겠습니다. 저 김희현, 강민숙, 박호형 의원은 오영훈 후보 지지합니다. 본선에서 이길 수 있는 후보가 필요하고 오영훈과 함께 미래를 열어나갈 것입니다. 당과 후배 의원들을 위해서 백이 종군하는 심정으로 불출마 역할 다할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과 민주당 동지 여러분, 지난 이십삼 일 민주당의 대의를 위해 백이 종군하는 심정으로 사선 도의원 도전을 내려놓는다는 소식을 접한 많은 분들이 과분할 정도로 많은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특히 우리 일도이동 동문들께는 더더욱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의 불출마 결심 원인인 제주도의회, 제주도의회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지역구 선거구 획정안은 인구 최소동인 서귀포시 정방, 중앙, 천지동과 제주시 한경, 추자면은 유지하라는 반면 일도 이동 갑, 을 선거구를 통합하는 것으로 의결했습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산남과 산북, 지역 간 형평성, 균형 발전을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설명했지만 도의회 도의원으로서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힙니다. 저는 앞서 밝힌 대로 민주당이 대의와 후배 의원들을 위해서 양보하고 지역 갈등을 조금이라도 없애기 위해서 사선 도전을 내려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늘부터 제주의 운명을 결정지을 중요한 시간을 맞아서 제주의 미래와 민주당의 승리를 위한 불쏘시개가 될 것을 천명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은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이유는 도민은 물론 동지 여러분들과 제주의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주의 새로운 미래는 우리를 지지해주고 계신 도민들을 위해서 민주당에게 주어진 책무이자 시대적 사명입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게는 본선에서 이길 수 있는 후보, 제주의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 능력을 갖춘 후보가 필요합니다. 이에 저는 오영훈 경선 후보 지지를 선언합니다. 민주당의 승리와 제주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함께 뛰겠습니다. 사랑하는 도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 제주의 운명을 결정지을 경선 투표가 오늘도 이어집니다. 우리가 함께 손잡고 뛰어갈 때 제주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민주당의 승리를 함께 이끌겠습니다. 함께 제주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김희현, 제주특별자치도의회 강민숙 의원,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박호형 의원 세 분이 함께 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하십시오.
후보님, 지방선거는 불출마하지만 뭐 앞으로 뭐 정치적으로 뭐, 뭐 총선 쪽이든 아니면 뭐 그 민주당 도정이 들어 가정인데 민주당 도정이 들어선 이후에 추후 뭐 행보랄까 그런 것 좀 염두에 둔 게 있는지 좀 궁금해요.
예. 그, 그 정치인의 미래는 앞을 내다보고 또 진행하시는 것인데, 예. 지금 그러한 부분에 어떤 결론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정치를 하고 모든 걸 내려놨는데 지방선거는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또 지역 갈등을 때문에 지금 사실은 현역 의원 세 사람이 경선하는 거는 전국적으로 없습니다. 통합이 돼서 그래서 제가 많은 고민을 했다는 얘기를 했는데 뭐 사선에서 참 중요 역할도 하고 싶었고 그렇지만 그게 저가 아니, 아니라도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다. 꼭 내가 모든 걸 다 해야 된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우리 후배들도 의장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고 역할도 맡고 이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안 하더라도 후배님들이 할 수 있고 또 우리 도의원들도 저까지 끼어서 우리 두 분 초선 의원들과 함께 하면 일도 이동 갑을 싸움이 되고 또 현역의원 서에서 하면은 아마 엄청난 갈등이 생길 것이다. 그래서 내가 사선 의원으로서 어, 결단했습니다. 내려놓아서 후배들이 가는 길을 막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저에게는 또 새로운 여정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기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기회가 된다면 여러 가지 과정도 겪어나가겠지만 지금은 내가 도의원 사선은 내려놓을 때가 아닌가. 그래서 그것도 사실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뭐 좀 천천히 하라 뭐라 이런 사람도 있었지만 저는 획정이 결정나는 순간 또 그 전부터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획정이 결정나는 순간 바로 다음 날 제가 결단 내려서 불출마 선언을 한 겁니다.
그러면 세 분의 의원님은 일도 이동이 이제 통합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는 좀 받아들이는 걸로 좀 해석드리겠습니다.
사실은 받아들이기는 되게 어렵지만 저는 불출마 선언을 해서 내려놓고 두 분 의원들은 사실은 지역 주민의 감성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정말 아닌 건 아닌 거였습니다. 사실은 법적인 문제가 있었고 여러 가지 제도적인 문제가 있었고 그전에 일도 이동은 나오지도 않았던 부분들이었는데 저는 이제 내려놓지만 우리 동민들의 자존심은 건드려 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일도 이동 동민들에게 미안한 마음 금할 수 없고요. 우리 또 우리 세 분 세 도의원은 어 정말 이걸 어떻게 이런 황당한 일이 있을까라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사실 감당하기 어렵지만 뭐 저는 어 불출마 선언하면서 모든 걸 다 내려놓기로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김 의원님 말고도 나머지 두 분도 지금 오영훈 경선 후보를 지지하신다라고 같이 선언한 거죠?
같이 하신다는 뜻으로 오늘 모인 겁니다. 같이 이렇게 우리가 함께 또 이렇게 말씀하셨고 정리해서 세 분이서 함께 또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예.
그 획정위 발표하자마자 결단을 내린 겁니까? 아니면 지지자들이 많이 반대했을 것 같은데.
반대 엄청나게 했습니다. 예, 지지자들도 사실 반대 많이 하고 어떤 분들은 이십칠일까지 뭐 경선 확정 날 때까지 두고 보자 하는데 저는 야, 그렇게 간보고 하는 거 싫다. 어, 저는 뭐 결정 지어야 되겠다. 그리고 질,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저에게 압박이 더 들어오기 때문에 예, 그냥 빨리 결정 지어서 어, 알리는 게 좋겠다 해서 제가 사실은 월요일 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보도자료를 먼저 내친 겁니다.
선거구 통합 때문에 주민들 반발했던 걸로 아는데 의원님이 어쨌든 불출마 선언하시면서 분위기가 다소 좀 누그러진다는 얘기를 좀 듣긴 했는데 어제 다시 뭐 주민들 뭐 회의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예, 맞습니다. 사실은, 사실은 주민들 오늘 저 뭡니까 집회 신청하고 예, 데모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또 헌법 소원도 또 뭡니까 예, 하려고 다 준비했었다가 제가 불출마 선언하면서 예, 모든 것들은 그러면 김 의원이 불출마하면 두 분이서 경선하는 걸 하고 그 정리를 어느 정도는 됐는데 두 분 입장에서 마음은 아프죠.
네.
어쨌든 간에. 예, 그래서 우리 동민들도 마음 아프지만 제가 불출마 선언하면서 아까 말한 그 집회도 오늘 하기로 했다가 안 하는 걸로 정리했고 또 가처분 신청도 하기로 아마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문제가 많다고 해서. 근데 그것도 아마 하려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그렇게 되고 있지 않는가 생각이 좀 됩니다. 그래서 많이 정리가 좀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시에 본회의 이제 표결 앞두고 있는데 뭐 이번 조례 개정안은 무리 없이 좀.
표결은 통과는 되리라 보는데 저희들은 입장 표명을 해야 됩니다. 저희들이 뭐 그 입장 표명을 솔직한 얘기로 찬성하지는 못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세 사람만큼은. 예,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어, 아마 가결이 되지 않을까요? 그거는 다른 의원들 아무 문제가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표결 뒤에 다시 뭐 따로 입장 발표를 하신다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아닙니다. 다른 거 없고 혹시 모르죠. 동 우리 우리 의원들입니까?
예. 지금 아까 금방 그 말씀 하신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뭐 그런 거 없고, 어, 또 동민들 입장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집회 오늘 신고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취소를 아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머지 두 분 그 결단에 대해서 소감이나 뭐 그런 게 있으면 좀 말씀 좀.
말씀하시죠.
<clears throat> 오늘 지금 이, 이 자리는 어, 원내대표님께서 통권 결정과 또 오영훈 의원의 지지 선언을 하면서 우리 제주 미래를 위해서 함께 가자는 자리이기 때문에 굳이 저희 입장은 여기서 얘기할 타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 삼선 의원, 또 사선 의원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할 분이신데, 예, 통폐에 대한, 통폐에 대한 사실은 저희 의원으로 책임이 좀 큽니다. 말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굉장히 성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후배들 위한 사랑하는 마음이 계셔가지고 우리 굉장히 존중하는 마음이 있고요. 앞으로도 여기 계신 세 분들께서는 사실은 오영훈 의원 지역구에 다 의원들입니다. 그래서 힘을 합쳐드리려는 의미에서 또 오영훈 지지 선언도 그런 부분을 했던 내용입니다. 예, 이 정도 할게요. 예.
그러면 아까 김희현 의원께서 아까 새로운 길이 있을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보궐선거가 생기면 출마하실 생각이 있으신 건가요?
그건 지금 얘기할 단계가 아니고요. 그건 뭐 여러 가지 고민이 필요하겠죠. 뭐 또 다른 거 있습니까? 없으면 마쳐도 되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